이제 아이를 키우면서 약국 하시니까 우리가 봤을 때는 돈 엄청 많이 버실 것 같거든요. 한 달에 1억씩 벌 것 같거든요. 일반인 생각하는 것보다 그렇게 수익이 만족스럽지 않아서 외도민도 하게 되었고 아파트 단타도 하게 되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럼 아파트 단타는 요번에 이제 낙찰받고 이제 매도 완료까지 했는데 어떻게 된 건지 전체적인 내용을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이제 선생님 수업 들으면서 매주 보고서 작성을 하고 부동산에 전화를 하잖아요. 약국에서 일하는 동안 뒤에서 몰래 몰래 전화를 하고 울렁증 때문에 전화 잘 못하고 걱정하고 이러면 이제 약국 식구들도 저를 응원하고 있는 거예요.
음.
할 수 있다. 해라.
음.
옆에서 그렇게 도와줘요.
음.
전화를 해서 이제 보고서를 매주 썼죠. 쓰다가 이번 거는 괜찮아 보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선생님께 제출을 했는데 많은 수강생분들이 그 물건을 가지고 왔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맞아요. 인기가 있는 지역에 꽤 괜찮은 물건이었고 단기 매도 계속 물건 보다 보면 돈이 되는 물건이 보이거든요.
네.
골랐던 물건이 그런 물건이었어요. 경매 스터디에서는 저희가 매주 보고서도 미팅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잡은 좋은 물건 중에서는 서로 이제 하겠다고 갖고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결론적으로 저희 안에서도 우선 일단 한번 필터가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떨어지는 사람이 우리 안에서도 결정이 되니까 가지 않고도 이 정도는 나는 못 쓰니까 안 되겠다 라고 이제 정리가 되시는 분도 있고, 아, 요 물건을 꼭 해보고 싶어요 할 때 이제 가이드를 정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1억 9천 이상은 써야지 될 것 같다. 1억 9천 이하를 쓰실 거면 안 가시는 게 맞아요 라고 제가 이제 가이드를 드렸을 때 저는 1억 9천 이상 쓸 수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만 가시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저희 안에서 가이드를 드리고 그 금액 안에서 이제 본인이 선택해서 쓰도록 하죠. 근데 이 물건은 되게 좋게 낙찰을 바로 받게 됐죠.
네.
몇 번 정도 입찰하셨죠?
4번 입찰했고 3번은 떨어졌고 4번째 이제 낙찰이 됐어요.
네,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그때 알람을 해놨거든요. 왔는데 그 주변 물건들이 얼마에 낙찰되는지가 막 나오더라고요. 제가 관심 물건에 넣어놨던 것들이. 제가 생각했던 가격들보다 되게 낮게 가져가시는 거예요. 이게 이제 발표가 될 것 같은데 밥이 안 넘어가는 거예요. 입이 바짝바짝 마르고 손이 차가워지는 느낌이 나면서, 근데 딱 낙찰자에 제가 쓴 금액이 딱 나오는 거죠. 이거 내가 실수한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생각이 중간 들었었어요. 너무 높게 썼나 보다. 이렇게 남는 거 없으면 어떡하지? 낙찰 받고 나서 우는 사람들 있다 그랬잖아요.
다 울어요. 10명 중에 10명이 울어요.
<laughs> 그 말씀하셨던 게 기억이 나면서, 아, 난 울지 말아야지. 선생님한테 일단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그랬는데 선생님이 막 잘했어요. 뭐 40몇 명 입찰했는데 거기서 1등 했어요. 잘했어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네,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생각했던 매도 금액이 이 정도로 팔면 될까요?
진짜 많이 입찰했네요.
선생님께 여쭤보면 그 가격으로 돼요. 된다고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날 밤은 사실 잠을 잘 못 잤어요. 계속 누웠는데도 이거 내가 잘한 거 맞아? 계속 고민을 했는데 선생님이 해주시는 말 딱 듣고 믿고 가자 이렇게 생각을 했더니 정말 명도도 꽤 쉽게 됐고 정말 선생님이 딱 찍어준 그 매도 가격에 그거를 팔 수가 있었어요.
한 3번 떨어지고 네 번째 낙찰되면은 사실 엄청 행복해야 되는데도 걱정과 불안이 있었군요.
네. 선생님께서 케이스들 얘기를 하실 때 네, 나는 한 번이라도 됐으면 좋겠다.
많이 얘기하죠, 그죠?
그걸 되면서 왜 울고 그러지? 공감을 못 했었거든요. 막상 사람이 참 되고 나니까 그런 불안이 오는데 그거를 극복해 오셨으니까 이렇게 되시지 않으셨을까? 선생님 말씀하시는 그런 부자가 되는 느낌 중에 하나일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네, 맞아요. 저는 낙찰을 받으시면 진짜 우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거든요. 만약에 한 30번 떨어졌고 1년 넘게 떨어지면 100억이 파파님 그 전에 나오셨던 분들 같이 그렇게 떨어지면 안 우시는 것 같은데 3번, 4번 떨어지신 분들은 낙찰받고 우시더라고요. 왜 울까 했는데 나도 모르는 불안감과 두려움 때문에 그러시는 거군요.
네. 네.
그렇게 낙찰을 받고 명도까지 완료하셨는데 명도할 때는 힘들지 않으셨어요?
네. 제일 걱정스러운 부분이었어요. 전 소유자랑 전화를 하는데 되게 떨렸거든요. 근데 젠틀하시고 처음에는 선생님이 얘기하셨던 비슷한 사례들처럼 그날까지 못 나갈 이날까지는 해주셔야 돼요 라고 하셨는데 선생님께서 언제까지 나가라고 해라 이렇게 딱 피드백을 주시잖아요. 그거대로 저는 그날까지만 돼요. 그날까지만 가능합니다. 그렇게 계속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는 젠틀하게 결국 그걸 다 받아주시더라고요.
다행이네요.
네, 네, 네.
잔금 치고 며칠 만에 판매가 된 건가요?
잔금치고 거의 1, 2주 만에 팔렸어요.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당근.
네.
생각해보면 두려웠고 불안했잖아요.
네.
어쨌든 잘 명도 완료하고 바로 팔았잖아요.
네.
어땠어요, 기분이?
너무 재밌고 내가 이거를 해내다니. 저희 가족들도 제가 원체 불안이 높은 저희 엄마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걸 왜 하니?
그치. 왜 네가 부동산 경매 가가지고.
그러셨는데 결과를 가지고 갔잖아요. 이렇게 됐다. 그랬더니 내가 너무 터치를 했구나라는 걸 그때 딱 깨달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남편분은 뭐라고 하세요?
남편은 제가 이 불안해하고 있잖아요. 안 남으면 어떡하지? 그랬더니 아니야, 한번 해본 게 중요하지. 진짜 잘했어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는 뭐 바쁘다 이러면서 공부를 못하고 그랬는데 해낸 거를 보니 정말 당자 선생님 옆에 딱 붙어 있어라 <laughs> 그런 얘기를.
훌륭하신 분이네.
<laughs> 아, 그런 것도 저희 남동생이 있거든요. 남동생이 나도 하고 싶다 막 그런 얘기도 하고 약국에 계신 약사님도 그런 것도 하시냐고 그러면서 중급반도 듣고 계셔요.
아, 그래요?
네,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 작게나마 영향을 미칠 수 있구나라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 같이 할 수 있는 동지들이 생긴다는 게 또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두 번째 물건도 준비하고 계시나요?
비슷한 지역이 하나가 나왔길래 이번에 보고서를 쓰려고 하고 있는데 거기가 제가 전화를 다 돌렸던 지역이라 가지고 부동산 사장님들이 아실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약간 소심해진 게 있어요. 꼭 해야 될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시간이 좀 걸려야 돼요. 굳은살 약간 배기듯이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그런 생각조차 안 해요.
네.
이거 내가 전번에 전화 다 했는데 혹시 또 나를 알아보는 거 아니야?
어.
이 생각조차 안 해요. 그냥 괜찮네, 전화. 전화했더니 괜찮네, 입찰. 그냥 이게 기계적으로 사이사이에 있는 생각들이나 이런 거를 그냥 다 없애야 돼요.
아.
저는 생각 많이 하지 말고 그냥 하셔라 이렇게 얘기해요.
아.
당근,
잔금 내고 2주 만에 매도 차익이 어느 정도 되시죠?
지금 매도차액 뭐 금융비용 같은 거 다 빼고 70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세금까지 다 제외하고 한 700만 원 정도 순수익이 이제 남으시는 거군요.
네. 네.
네, 어때요? 근데 그래도 내가 약사인데 700만 원 벌려고 아파트 단타까지 했나?
아,
막 이런 생각 안 드세요?
아니요, 너무 소중한 돈이에요. 저한테는 700만 원.
음,
이런 성과를 딱 숫자로 본 거잖아요.
음.
정말 너무 소중한 돈이고 그 700만 원이 저한테는 커요. <laughs>
당근,
그러면은 원래 부동산 투자하던 거 아니고 완전 정말 새로 시작하는 거였잖아요.
네. 네.
포기하고 싶진 않았었어요?
부동산 전화하는 게 저는 정말 너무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전화를 해서 거짓말을 조금 섞어야 되는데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음,
목소리가 막 떨리기 시작하고 전화를 해서 제가 거기 이 집 내놓으려고 하는데 저희 시어머니가 편찮으신데 거기 빨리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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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떤 부동산 사장님께서 저한테 경매 아니에요?
음,
막 그러시면서 왜 거짓말을 하냐고 저한테 막 따지시는 거예요.
음, 음, 음,
내가 거짓말하는 게 제일 싫은데 거짓말을 해서 경매요?
음,
경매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죠.
음, 음,
그랬더니 그 사람은 맞는 것 같은데 그러고 나서 전화를 끊고 몇 군데 더 전화를 해야 되는데 마음이 진정되기까지 힘들었던 것 같아요.
끝까지. 시간이 오래 걸렸군. 맞아요.
네. 선생님이 무슨 상관이냐 막 그렇게 당당하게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니까 딱 처음에 느낀 건 나랑 비슷한 사람이 있구나.
많아. 다 그렇게 하고 다 힘들어하고.
네. 네.
맞아요.
네. 그게 되게 위안이 됐던 것 같고.
당근.
오케이. 그러면은 경매 배우면서 좀 좋았던 거 뭐가 있을까요? 저는 예를 들면 진짜 회사만 딱 보고 살았고 회사 집 회사 집 하는데 리프레시가 일단 되더라고요.
네.
네.
네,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희망. 난 직장에서 그만두면 뭐 하지? 근데 뭐 하나가 든든한 백이 생기는 기분. 저는 약간 그게 있었고, 또 세 번째는 이 직업에 올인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살았는데 어쩌면 다른 일을 하고 살 수도 있겠다라는 거, 그 관점의 전환?
네네. 네. 네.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을 이제 만나게 되잖아요.
네네.
그걸 통해 가지고 내가 이런 것도 할 줄 아네? 새로운 발견? 이런 게 있었어요, 저는. 어땠어요?
저도 선생님처럼 한 길만 봤었는데 세상이 정말 넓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많겠구나. 내가 몰라서 못했던 거지. 할 수 있구나. 그리고 이게 다른 사람들은 어찌됐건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를 내가 해낼 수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걸 발견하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사실은 이제 약사님들 보면 거의 죽을 때까지 약국에 계시잖아요.
네.
제가 아시는 분은 약사 면허증이 진짜 옛날 조선시대 그런 느낌의 그런 면허증을 걸어놓고 아직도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네.
내가 이거 말고 어쩌면 새로운 거를 또 할 수 있겠다라는 걸 깨닫게 됐을 때 어땠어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일단 외도민 같은 거 할 때는 임장도 다니고 발걸음이 너무 가볍고 힘찬 거예요.
<laughs>
이런 것도 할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훌륭하시다.
네.
원래 그전에는 안 했던 외도민, 부동산 단타, 이제 모텔 창업까지 계획하고 계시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 이게 뭐가 있으세요?
저희 남편인 것 같아요. 경제 이런 거에 관심이 많고 저도 그런 거에 관심을 두고 있었는데 둘이서 말만 전문직이지 여기에 얽매여 있는 거 아닌가.
음.
자동화도 절대 안 되고 저희가 일단 노동을 해야 버는 그런 수익 구조잖아요.
음.
다람쥐 쳇바퀴 도는 듯한 느낌에 경기가 안 좋으면 못 벌고 세금으로 다 나가고 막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우리가 계속 있어야 되는 곳은 아니다.
음. 음.
경제 공부도 계속 해야 되고 부동산이면 부동산, 주식이면 주식, 공부는 놓지 않아야 되겠다라는 얘기를 항상 했었어요. 남편이 엄청난 팬이 되면서 하라고 하라고 했던 게 원동력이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훌륭하네요. 근데 대부분 남편들이 막 남의 편, 그래서 우리 남편은 정말 안 도와줘요 이러는데 도와주시니까 시너지가 확실히 나는 것 같네요.
네. 네.
혹시 나도 뭐 아파트 단탄 아니면 경매 공부해보고 싶은데 그거 두려워서 못하는 분들한테 혹시 해주실 말씀 있나요?
네. 일단 해보지 않으면 그 두려움은 항상 있는 것 같아요. 해보면 그거를 끝에 이제 완전히 이뤄놓은 거를 보면 너무나 커 보이고 내가 저런 거를 할 수 있을까? 이게 약간 막막하게 느껴지잖아요.
맞.
이제 선생님 따라서 하면은 하나씩 하나씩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니까 사실 그것만 따라가면은 결국 이루어져 있는데 이게 큰 덩어리로 보니까 어려워 하시는 것 같아요. 일단 도전을 하시고 선생님 따라 하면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작은 성공과 작은 실패를 반복하면서 결과적으로 이제 그 지점에 도달하는 건데 그것들을 하고 싶지 않아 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성공은 없는 것 같고 누구나 작게 계속 성공을 쌓아 올리고 원하는 지점까지 이제 도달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네.
당근.
그래서 오늘은 콩님 만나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콩님 같은 분을 만나면 항상 느끼는 게 제가 누군가에게 나도 저 사람처럼 열심히 해봐야겠다라는 동기부여를 주고 있다라는 걸 볼 때마다 똑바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그래서 오늘 저도 제 스스로 많은 생각을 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 와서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까이에서 선생님 그 생생한 얘기를 듣게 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